한국 거주 외국인이 인상적인 경험을 했다는 글이 올라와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기사식당은 어디에 있고 이곳의 문화는 뭐야? 내가 한국에 있는 동안 정확히 기사식당에 두 번 가봤어. 대구와 대전에 있던 가게였는데 모두 동료들에 의해 방문하게 됐지. 내가 먹어본 최고의 한국 가정식 요리를 엄청 저렴한 가격에 제공해주는 곳이었어. 듣기로는 기사식당은 대체로 운전기사들의 일정이 바쁘기 때문에 싸고 빠르고 푸짐한 식사를 대접하는 걸로 알고 있어. 계란 프라이를 포함한 수많은 반찬과 제육볶음, 불고기, 찌개 등등 메인 메뉴를 제공하더라고. 식사 가격은 분식이랑 비슷한데 점심밖에 먹어보지 못했어. 누가 서울이나 경기도 쪽에 좋은 기사식당 추천해 줄 수 있을까? 검색은 해봤는데 진짜 기사식당인지 아니면 분위기만 비슷하게 해놓은 식당인지 알 수가 없어서 말이야. 값싸고 맛있는 가정식 요리가 너무 그리워. 해당 외국인은 동료들에 의해 우연히 방문한 기사식당에서 가성비가 훌륭한 최고의 한국 가정식 요리를 먹었다며 이런 곳이 있었냐는 글을 남겼는데 해당 내용을 접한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아현역 2번 출구 쪽에서 거리를 따라 올라가면 근처에 많아. 나는 두 곳을 방문해봤는데 정체 모를 외국인이 김치찌개를 먹으러 들어갔을 때 택시 기사들과 식당 주인이 나를 지켜보더라고. 그들은 정말 다정했고 어떻게 알고 찾아왔냐고 물어보기까지 했어. 음식은 정말 훌륭했어. 만약 여러분이 식당 밖에 택시들이 주차되어 있는 걸 본다면 그곳은 아마도 싸고 좋은 식당일 거야. 경찰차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구청과 같은 큰 정부 건물 근처에는 항상 좋은 점심 식사 식당이 있어. 공무원들은 점심을 매우 진지하게 생각하니까 글쓴이의 질문을 해결해줄 가장 좋은 사람은 택시 기사일 것 같은데 택시를 탈 때 한번 물어봐. 해봤는데 모르는 척 하는 게 확실해. 이런 유형의 식당들은 입소문이 강하게 작용하는 것 같아. 내가 운전기사였어도 인터넷에서 음식 후기를 남기며 많은 돈을 버는 젊은이들에 의해 내가 애정하는 장소를 빼앗기고 싶지 않을 거야. 나는 서울 망원에 있는 만복기사 식당을 정말로 좋아해. 너의 말에 동의해. 지금 미국에 머물고 있는데 가끔씩 그곳 음식이 그리워. 기사식당은 전국 각지에 있어. 운전해서 고속도로가 아닌 길을 타고 지방을 돌아다녀봐. 너가 휴식을 위해 정차하는 대부분의 곳에 기사식당이 있을 거야. 전국 체인점 김밥천국이라는 곳에 가본 적이 있다면 그곳도 나쁘지 않아. 이곳은 김치볶음밥, 만두, 김치찌개 등등 저렴한 가격에 식사를 제공하는 거리 식당이야. 만약 너가 고속도로를 벗어나서 한국 각지를 여행한다면 정말 훌륭하고 저렴한 곳이지.
기사식당에 대한 글쓴이의 이해는 정확해. 저렴하고 빠르고 푸짐한 식사. 기사님들은 비싸고 화려하고 자극적인 음식을 필요로 하지 않아. 집에서 먹는 것과 비슷한 음식과 빠르고 값싼 걸 원하지. 이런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식당들은 무거운 메인 요리가 아닌 집밥과 반찬으로 음식을 제공했어. 그래서 한국인들은 기사식당에 대해 시골의 음식처럼 저렴하고 소박하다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